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십이수 트라게 덱에 대해 간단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수 트라게 덱은 12간지를 모티브로 한 12수와 트라이브리게이드를 합쳐 쓰는 전개덱 테마입니다. 12간지 하면 십이수 트라게는 이름을 들으면 LL 트라게처럼 12수가 많이 들어갈 것 같지만 실제로는 훨씬 적게 들어갑니다. 그럼 왜 12수와 트라게를 합친 걸까요? 그건 트라게 몬스터들의 효과 때문입니다. 트라게 몬스터들은 야수, 야수전사, 비행야수 몬스터를 제외하고 제외한 만큼의 링크 마커를 가진 몬스터를 엑스트라 덱에서 소환할 수 있는데요. 12수 몬스터들은 야수전사족이라 효과가 적용되기 때문이죠. 또 한 가지 이유는 후공 돌파력 때문인데요. 12수 몬스터들은 위에 겹쳐 엑시즈 소환하는 것이 가능해서 아제우스를 소환했을 때 엑시즈 소재가 많이 쌓이게 됩니다. 그래서 아제우스로 필드 청소가 가능한데요. 아제우스의 효과는 프리 체인 효과이기 때문에 아제우스가 4소재 이상이 쌓여있다면 한번 방해를 받아도 체인으로 다시 사용할 수 있어서 필드 청소가 가능합니다. 12수의 활용 방법은 다양한데요. 예를 들어 패에 12수 몬스터가 있고 트라게 전개가 힘들 때 드란시아를 소환해 견제를 하고 드란시아가 죽게 되더라도 묘지에 12수 몬스터가 쌓여서 트라게 전개를 위한 발판으로 삼을 수 있습니다. 또 드란시아 효과를 사용하고 라이카로 교체해 묘지에서 소환한 뒤 페리지트로 링크 소환을 하고 자연스럽게 트라게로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상대를 직접 공격하는 와일드보어를 사용해 메인 2페이지에 말씀드렸던 아제우스를 소환해 필드를 정리할 수도 있습니다. 이 12수 몬스터들을 유연하게 사용하는 것이 핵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12수 몬스터는 사람마다 다르지만 저는 메인 4장, 엑스트라 덱 4장을 채용했는데요. 먼저 바이퍼. 바이퍼는 야수전사족 몬스터의 소재로 들어가게 되면 전투 후 데미지 계산 후 상대 몬스터를 제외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제외에 치명적인 엘드리치 등을 상대할 때 공격하고 제외시키는 용도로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램과 쿠클은 상대 몬스터 효과를 무효로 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어 한 장씩 채용했습니다. 그리고 서러블레이드는 엑시즈로 들어가는 효과보다 패에서 12수 카드 한 장을 버리고 한 장 드로우한다는 효과가 좋은데요. 묘지 자원을 이용해야 하는 덱 특성상 잘 맞아서 채용합니다. 엑스트라 덱 몬스터 같은 경우 드란시아는 프리 체인 안면 파괴, 와일드보어는 직접 공격, 라이카는 묘지에 있는 12수 소환, 타이그리스는 소재를 보충해주기 때문에 한 장씩 채용합니다. 하지만 12수는 윤활유 느낌이고 메인은 트라게인데요. 기본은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공일 경우 아폴로우사, 쌍룡, 리볼트 등으로 견제를 하는데요. 아폴로우사는 링크 소재로 한 몬스터 수 곱하기 800만큼 공격력이 되며 상대가 몬스터 효과를 발동했을 때 공격력을 800 내리고 무효로 합니다. 쌍룡은 패 필드에서 카드 한 장을 묘지로 보내고 카드를 주인에게 되돌립니다.
리볼트는 자신의 묘지나 제외되어 있는 야수, 야수전사, 비행야수종 몬스터를 임의의 수만큼 골라 효과를 무효로 하고 소환하며 그 몬스터만을 소재로 트라게 링크 몬스터 한 장을 링크 소환합니다. 4장을 소환해서 슈라이그를 소환하면 슈라이그의 효과로 견제도 가능하겠죠. 베어브룸은 전개 중간에 등장하는데요. 패를 2장 버리고 제외되어 있는 레벨 4 이하의 야수, 야수전사, 비행야수 몬스터를 소환하며 묘지로 가면 트라이브리게이드 마법, 함정 카드를 패로 가져옵니다. 이 효과를 이용해 리볼트를 가져옵니다. 후공일 경우에는 슈라이그, 액세스코드 토커 등을 사용해 필드를 정리하고 턴키를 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전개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선공, 프랙탈과 트라게로 제외할 수 있는 카드가 패에 있을 때 프랙탈의 효과를 발동해 키트를 묘지로 보냅니다. 키트의 효과를 발동해 너벨을 묘지로 보냅니다. 너벨의 효과로 케라스를 가져옵니다. 케라스를 일반 소환하고 효과를 발동합니다. 카드를 2장 제외하고 베어브룸을 소환합니다. 베어브룸의 효과로 패에서 카드 2장을 묘지로 보냅니다. 제외된 너벨을 소환하고 효과를 발동합니다. 2장을 제외하고 쌍룡을 소환합니다. 쌍룡을 제외한 몬스터로 아폴로우사를 소환합니다. 묘지의 베어브룸 효과로 리볼트를 가져와 세트합니다. 이러면 3소재 아폴로우사와 쌍룡 그리고 리볼트가 완성이 됩니다. 다음은 후공입니다. 마찬가지로 프랙탈 그리고 트라게로 제외할 수 있는 카드가 패에 있을 때 프랙탈의 효과를 발동해 키트를 묘지로 보냅니다. 키트의 효과를 발동해 너벨을 묘지로 보냅니다. 너벨의 효과로 케라스를 가져옵니다. 케라스를 일반 소환하고 효과를 발동합니다. 카드를 2장 제외하고 베어브룸을 소환합니다.
베어브룸의 효과로 패에서 카드 2장을 묘지로 보냅니다. 제외된 프렉탈을 소환합니다. 부름과 케라스로 루갈을 소환합니다. 프렉탈의 효과로 4장을 제외하고 슈라이그를 소환합니다. 슈라이그의 효과로 필드카드 한 장을 제외시킵니다. 루갈과 프렉탈로 액세스코드 토커를 소환합니다. 토커의 효과로 공격력을 올려줍니다. 다시 한번 토커의 효과로 필드카드 한 장을 파괴합니다. 그리고 마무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선공일 경우와 후공일 경우를 살펴보았는데요. 이번엔 장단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장점, 패가 잘 말리지 않고 후공 돌파도 할만하며 one hand로도 전개가 가능. 덱 스페이스가 넓어 강력한 범용카드 채용이 가능. 범용카드를 제외하면 저렴하게 제작이 가능하다는 것이 장점이 되겠습니다. 단점, 전개의 완성도는 조금 낮아서 라이트닝 스톰 등의 마법, 함정카드에 약하다는 것과 드란시아가 언제 금지를 당할지 모른다는 것이 단점이 되겠습니다. 제가 사용한 덱 리스트는 정답이 아니니까요. 참고만 하시고요. 이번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